근데 이렇게 막 비행기를 보면 막 자동 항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항법.
그래서 막 누르면 알아서 슉 하고 배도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라온에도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눌러놓으면 네 시간 동안 음, 별일 없나 이렇게만 계시면 되는 거.
얼음 지역에서 항해를 할 때는 그게 안 돼요. 왜냐하면 얼음 같은 경우는 이제 그때그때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현장에서 저희가 직접 조종을 해야 되고요.
아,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근데 일반적으로 얼음이 없는 이제 대양 항해, 태평양을 건넌다던가 할 때는 계획을 보통 이제 안전하고 경제적인 길로 잘 짜놓거든요.
네.
그래서 잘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네.
말씀하신 그 자동 항법 장치에 의해서 이 배가 잘 가고 있는지 감시하는 역할이 이제 사실 커요.
음, 음,
예를 들면 이제 우리 길에 다른 선박이 오고 있어요.
아, 네네네.
그럼 부딪히겠죠?
아.
그러면 그 선박과 이제 뭐 통신을 하든지 해서 어느 쪽으로 가, 나 이렇게 할게 하고 협의를 하고, 그리고 이제 바다 같은 경우는 이 선박이 대형선이 되다 보면은 물에 많이 잠겨요.
아.
아라온만 해도 한 칠 미터에서 팔 미터를 잠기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연안 쪽 이제 수심이 불규칙한 데가 많단 말이죠.
아, 바닥이 닿을 수도 있어서.
예, 그런 것도 이제 감시를 해야 되고, 갑자기 뭐 안개가 낀다거나, 그리고 뭐 어선이 갑자기 막 조업할 때 보면은 막 몇백 대씩 지나갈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그런 걸 다 보고 있습니다. 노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다 보고
아, 전 논다고 많이
아.
있습니다.
놀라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근데 또 항해만 하는 게 아니라 일 등 항해사, 이 등 항해사, 삼 등 항해사 다 따로 업무가 있거든요.
네. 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일, 이, 삼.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등 항해사는 이제 갑판부와 이제 배 운항 관련해 거의 총괄 비슷하게 해서 이제 아라온이 제 운항 시간에 잘 될 수 있게 화물을 준비한다든지 뭐 제반사항 준비하고 사람들한테 뭐 관련 업무들을 전달을 해서 준비할 수 있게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오, 어, 넘버 투네요. 선장님 다음.
거의 그렇죠.
아, 뭐 또 맞습니다.
일항사니까.
저 오늘 아라온 넘버 투와 지금. 네.
이 등 항해사는 그 항로를 짜요. 예, 예, 목적지가 있으면 거기까지 가는 가장 안전하고 빠르고 경제적인 항로를 찾아서 계획을 하고요.
아, 이 길로 가야 된다. 저 길로. 음.
그 항로까지 가는데 필요한 장비들이 있겠죠. 항해 장비. 그런 항해 장비들을 평상시에 유지, 보수, 관리, 그리고 통신 업무를 좀 주로 담당하고요.
네네. 네네.
삼 등 항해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입는 라이프 자켓, 소화기, 화재 감지기 그런 이제 안전장비류를 평소에 좀 관리하는 역할을 주로 하고, 그 외에도 이제 행정 업무들이 꽤 있거든요.
네네. 음, 관리하는. 음.
그래서 이제 행정 업무들을 좀 삼항사가 좀 보통 많이 수행하고 있죠.
네네. 어, 어, 저는 이제 일, 이, 삼 등 항해사라 그래서 무조건 약간 수직적으로 일을 이렇게 시키는 줄 알았는데 다 전문 영역이 있는 거네요.
각자 포지션이 있는 거죠.
항해사님은 그럼 일, 이, 삼 항사 중에서 어떤 업무가 제일 본인이랑 잘 맞으셨어요?
음, 이제 이거는 배 타는 항해사들은 모두와 공감을 할 거예요.
네.
배에서 꽃은 이 등 항해사다. 사실 이제 이 등 항해사 업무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독립적이에요.
그리는.
그리고 선교에서
아,
아.
자기가 스스로 해나갈 수 있는 업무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음, 아, 그렇네요.
자기만 잘하면 돼요. 자기 할 일 잘하면 아무도 이제 뭐 터치할 것도 없고 건들 것도 없는 거죠.
음.
그래서 굉장히 보통 이 등 항해사 업무를 선호하는 사람이 많습니다.